오늘은 여호수아 우리가 십사 장을 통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의 내용을 보면 유다 지파부터 시작하여 이스라엘은 드디어 요단 서쪽 땅을 분배받게 되었습니다. 땅 분배는 제비뽑기로 시행되었고, 한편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헤브론을 기업으로 달라고 청원하여 승낙을 받았습니다. 그는 일찍이 모세로부터 그 땅을 기업으로 약속받았습니다. 그때의 약속이 이제 사십여 년 만에 성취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여호수아 십사 장을 우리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음이라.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깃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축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사십 세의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부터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며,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오늘 우리가 여호수아, 우리가 오늘 십사 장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십사 장을 통해서 갓지파에게 분깃을 분배하는 건 역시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 위해서 그분의 명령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까? 갈렙이 사십 년 전에 한 일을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가 팔십오 세가 되도록 장수하며 여호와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천만인의 사람보다 주 되신 여호와를 경외했던 갈렙에게 여러분들은 무엇을 배우고 있습니까? 갈렙의 믿음이 다시 한번 새롭게 입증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이라는 전제 위에서 승리라는 단순 결론이 도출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갈렙은 자신의 생애를 통해 증거해 주었습니다. 우리도 이 갈렙과 같은 믿음을 소유하고 있습니까? 갈렙은 결국 헤브론을 기업으로 받는 축복을 누렸습니다. 견고한 신앙으로 여호와만 의지했던 갈렙에게 주어진 선물, 이것이야말로 이 시대에 사는 우리들이 소망해야 할 하늘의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세상만 바라보던 여러분들의 눈물을 여호와께 돌려야 될 겁니다. 그리고 뜨거운 마음으로 그를 섬기라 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